자, 그러면 전략 특강 시작할 거고요. 일단 사실 전략 특강은 맞는데 우리가 챌린지 1기 모집하는 것도 지금 이번에 있는 거라서 챌린지 관련 설명도 같이 드릴 겁니다. 자, 일단 특강 참여하신 분들한테는 혜택이 일단 주어지고요. 이전에도 제가 아마 공지 드렸을 거예요. 이 부분은. 자, 챌린지 1기 우리 추가 2만 원 할인권 전원 증정되고요. 이거는 우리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그 팝업 창이 뜰 거예요. 조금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거 보시고 눌러주시면은 아마 쿠폰 나오는 거라서 같이 조금 이따 볼 거고요. 자, 그리고 Q&A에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채팅에다가 궁금한 점 쳐주시면은 제가 바로 답변 드리는 거. 근데 조금은 delay가 사실 있어서 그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증정되고요. 이거는 이제 말을 채팅을 더 많이 쳐주시는 분들한테 이제 추첨해가지고 진행을 드리는 거고 제가 선정하지는 않고요. 이제 담당자님 들어와 계셔서 담당자님이 골라주실 겁니다. 그래서 채팅 많이 많이 쳐주시고요. 자, 이제 들어오시고 몇 분 더 들어오셨는데, 네, 그러면 같이 이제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음소거 다 눌러드렸고요. 그리고 한 분 더 들어오셔서 들어오시면 갈게요. 자, 특강 내용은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요. 최근 토익 스피킹 출제 경향에 대해서 일단은 먼저 설명드릴 건데 아주 간략하게 사실 드릴 거예요. 이번 특강 시간이 조금 짧아가지고. 자, 그 다음엔 챌린지 소개 진행할 겁니다. 자, 챌린지 소개는 이제 챌린지가 뭔지에 대해서 사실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 설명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챌린지 참여 혜택 관련해서 다시 설명드리고 Q&A 세션하고 마무리할 겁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 보겠습니다. 출제 경향이에요. 저를 조금 키워봤어요. 자, 출제 경향이에요. 자, 보시면은 지금 토익 스피킹 출제가 사실 뭐 월말에 나왔던 거 월초에, 그 다음 달 월초에 나오고 이런 거 반복되는 건 사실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특히 조금 주목해야 되는 부분들, 아주 예전에 사실 나왔던 부분들이 다시 조금 반복되는 그런 느낌이 보이는데 그거 관련해가지고 제가 정확한 날짜는 사실 밝히지 않고요. 언제쯤 나왔다라는 것만 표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7번 첫 번째 거 보시면요.
자, 뭐뭐에 대해 말해줘. 우리 그 30초짜리 답변 있죠. 3초 준비 시간 주고 30초 답변하는 거. 그거에서 지금 뭐뭐에 대해 말해줘, 설명해줘 라는 게 정말 오랜만에 사실 10월 말에 출제가 됐어요. 자, 예를 들어서 describe your favorite restaurant. 너가 가장 좋아하는 레스토랑에 대해서 설명해줘. 이런 류의 문제인데 이게 사실 계속 나왔던 문제 유형이 아니었어요. 원래 지금까지는 뭐 택 1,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 골라봐. A or B 아니면은 A, B or C 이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설명해줘 나왔기 때문에 많이들 조금 당황하신 분들도 조금 있었어요. 수강생분들 중에 이제 시험 후기 보면은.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우리 늘 패턴대로 사실 진행하면 되는 거라서 관련해가지고는 네이버 카페에도 조금 올라가 있어요. 자, 그리고 뭐뭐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를 택하세요 라고 나오는 건 10월 말에도 나왔고 11월 초에도 나왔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사실 늘 풀던 문제 유형이기 때문에 너무 너무 이렇게 고민 안 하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뭐 할 때 중요한 거 예를 들어서 한 가지 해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아이스크림을 고를 때 있어서 브랜드가 중요해, 맛이 중요해, 디자인이 중요해 이런 게 세 가지 중에 하나 골라봐 이런 걸 얘기했을 때 그거 하나 골라가지고 답변 패턴 만들어 나가면 되는 그런 유형이었어요. 자, 이거는 사실 늘 나오던 패턴이고 교재에도 엄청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그래서 이거보다는 앞에 말씀드렸던 거 뭐뭐에 대해 말해줘, 뭐뭐에 대해서 설명해줘, describe something, 뭐 describe your favorite movie 이런 거, 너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를 설명해봐 이런 거, 이런 문제가 조금 당황스러우셨을 것 같아요. 해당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하실 때 답변을 한번 써보세요, 스크립트를. 그래갖고 연습하시는 게 조금 편하실 겁니다. 자, 근데 패턴은 그대로 가져가셔도 돼요. 뭐 예를 들어서 my favorite movie is 뭐 할까요? 뭐 Harry Potter 이런 식으로 설명하고요. There are two reasons. 두 가지 이유가 있어. 첫 번째는 뭐야? 두 번째는 뭐야? 이런 식으로 똑같이 패턴 답변하셨으면 됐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11번 넘어가 볼게요. 자, 11번 같은 경우는 우리 기술의 발전에 대해서 문제가 나왔어요. 10월 중순에 나왔던 문제고요. 이거는 지금 advancement of technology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아니면 development of technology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거는 지금 오랜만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비슷한 유형으로는 우리 뭐 자동차가 뭐 발명되고 나서 우리의 삶이 편해졌는가 이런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뭐 전화기가 개발되고 나서 우리의 삶이 편해졌는가, 뭐 아니면 편해졌다, 동의한다, 동의하지 않는다 이런 유형의 문제가 많고요. 자, 그리고 또 다음 중요한 문제는 재택근무의 장점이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 10월 중순에 나왔었고요.
우리 근무 형태에 대한 문제가 좀 나왔었는데, 자, 비슷하게는 지금 11월 초, 그러니까 지금 11월 초라 사실 저번 주겠죠, 그쵸? 업무 시간 선택권의 장점에 대해서 말해봐 이런 유로 나왔어요. 사실 근데 이거는 재택근무의 장점 문제랑 업무 시간 선택권의 장점이랑 같은 패턴으로 답변하시면 됩니다. 시간 효율적으로 절약할 수 있어? 아니면은 뭐 출퇴근 시간 줄일 수 있어? commute 이런 거 줄일 수 있어? 그 다음에 그 시간을 줄여서 내 여가 시간에 쓸 수 있어. 스트레스를 풀 수 있어. 이런 거 쭉쭉쭉쭉 답변하셨으면 되고요. 자, 그리고 다음 거 세 번째 bullet point 보면요. 말이 조금 빠른가요? 아, 자, 보면요. 세 번째 스트레스 해소법. 뭐뭐가 있는데 동의하니, 뭐 집에 있으면 스트레스 해소가 된다. 동의하니 이런 유가 있었고요. 비슷한 걸로는 친구 만나면서 뭐 스트레스를 푸는 게 좋다. 동의하니 이런 문제 유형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비슷한 문제 유형이 돌고 도는 거라서 우리 템플릿 암기라든지 기출문제 유형의 공부를 조금 더 확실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공부하실 때 사실 혼자 내가 혼공파들 있잖아요. 그쵸? 혼공하실 때 처음부터 끝까지 다 혼공하는 건 사실 쉽지 않으셔요. 하실 때. 그래서 챌린지랑 함께 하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이따가 제가 챌린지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요. A vs B, A 또는 B, 더 좋은 덕목은 뭐니라 그랬는데, 자, 이거는 제가 이제 강남에서 수업할 때 우리 수강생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 그 다음에 예상 적중했던 그 부분이거든요. 자, 이거는 작년에 되게 자주 나왔던 문제 유형인데 뭐 직장 상사의 가장 좋은 덕목은 친절함이다. 이런 거 아니면은 뭐 유머러스함이다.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결국에는 사실 중간에 뭐가 들어가느냐는 중요하지 않고요. 답변 내용, 우리 직장 관련 템플릿으로 답변 쭉쭉 이어나가는 거 그런 게 쭉 들어가줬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지금 패턴이 좋은 덕목 이게 한번 나왔기 때문에 반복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당분간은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슬라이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챌린지 소개인데요. 자, 챌린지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막 도전하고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혼자 공부를 할 때 동기부여가 쉽지 않아요. 이게 혼자 하는 게. 그래서 이제 인강 플러스 이제 내가 동기부여할 수 있는 무언가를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라이브 특강도 같이 들어가는 거라서 약간 인강은 인강인데 반강제성 인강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서 자, 우리 홈페이지를 같이 보면서 제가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자, 홈페이지 보시면요. 홈페이지 보이시죠? 자, 홈페이지 보시면요. 자, 여기에 이게 저희 파고다 인강 홈페이지인데 아마 댓글창에 링크가 들어갔을 거예요. 그거 링크를 눌러서 들어가시면요. 사실 오늘 낮에까지는 이제 지금 참여해 계시는 이거 특강을 설명하는 게 들어가 있었는데요. 지금 현재는 할인권으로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눌러가지고 쿠폰 받기 하시면 되는 겁니다. 쿠폰은 이렇게 받으시는 거고요. 자, 그리고 보면요. 이제 파고다 챌린지 관련된 홈페이지고 이거 아마 URL 들어가 있을 거예요. 눌러가지고 참여해 주시면 더 세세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영상. 영상은 꼭 개인 시간에 같이 봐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작심 3일. 우리 공부 시작하고 나서 끝까지 다 못 가잖아요. 그래서 왜 노트 사놓고 앞장만 쓰고 이런 거 있죠. 그거를 조금 막아드릴 수 있어요. 같이 챌린지 하면서. 자, 챌린지 보시면요. 밀착 대형 케어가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제 거 인강을 보시고 시험을 풀로 봐주시고 그 다음에 금일 자정까지 이제 그 당일날 자정까지 저한테 파일을 보내주시고 단톡방에 올리시면 미션 수행인 겁니다. 그거 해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까지 피드백 드리고 이해돼요. 자, 근데 하실 때 피드백을 받는 게 정말 커요. 특히 speaking 수업에서는 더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거 시험 보시면서 내가 혼자 하는 거, 사실 혼자 speaking 공부를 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내가 녹음해서 들어보고 근데 들어도 틀린지 잘 모르겠어. 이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시험 보실 때는 같이 지금 챌린지 함께 하셔가지고 1대1 피드백 받아보시고 내가 어떤 점이 잘못되어 있는지 아니면 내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나도 몰랐던 거 제가 이제 들으면서 피드백 드리고 고칠 방향성, 답변 방향성 이렇게 나눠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챌린지 좋은 점은요. 우리가 VOD를 무제한으로 수강을 합니다. 한 번 들어가지고 안 될 때 있어요. 그렇죠? 이거 VOD 무제한 수강하고요. 그리고 실시간 라이브 소통이 가능하다는 거. 우리 단톡방이 만들어져요. 1기 단톡방이겠죠. 이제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자, 그래서 1기 단톡방에서 실시간 라이브 소통으로 뭐 질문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관련해가지고 문제 풀다가 모르겠는 거 이런 것도 충분히 계속 올려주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자, 무엇보다 우리 작심삼일 없앤다 그랬잖아요. 강력한 동기부여는 뭐다? 동기부여다. 그래서 1일 1미션 수행하시면 현금 리워드가 지급됩니다.
아, 제가 처리해드렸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현금 리워드 이게 차곡차곡 적립금이 쌓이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전체를 내가 다 완강을 했어요. 사실 인강 들으면서 끝까지 다 듣는 거 쉽지 않거든요. 혼자 할 때는. 근데 완강을 했으면은 그 리워드를 배로 돌려드려요. 그래서 관련해가지고는 조금 더 보겠습니다. 자, 관련 모집 중인 챌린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거 눌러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인강하면서 우리가 조금 아쉬웠던 점, 내가 혼자 못하니까 사실 아쉬운 거거든요. 그리고 외롭잖아요. 인강 들으면서 공부하면은 카페에서 이어폰 끼면서 이렇게 듣고 공부하고 이러는 게 진짜 내가 혼자 하는 느낌이다. 이것 때문에 힘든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함께 하니까 수강생들과 함께하는 챌린지예요. 그래서 단톡방이 개설이 돼서 저 사람은 저기까지 했네? 그럼 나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질 수 없지. 이런 느낌으로 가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인강 항상 완강 실패하는 거 아까 잠깐 말씀드렸죠. 적당한 강제성이 있으면 더 좋아요. 그래서 지금 1일 1미션, 우리 숙제 보내는 거, 녹음 보내는 거, 그리고 완강길로 이끌어줄 우리 현금 리워드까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선생님의 피드백인데요. 자, 이 부분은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녹음해서 내가 들어본다고 해도 내가 아는 그 한에서, 그 틀 안에서 듣기 때문에 뭐가 틀렸는지 잘 모를 때가 많아요, 사실. 근데 그거를 남이 들어주면, 그리고 전문가, 제가 전문가겠죠, 강사니까. 전문가가 들어주면 어떤 점이 잘못됐고, 아, 이거는 이렇게 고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조금 이 답변은 이게 아쉬운데 이러는 피드백을 잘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피드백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적립금 관련해서 아까 잠깐 설명드렸죠. 그 부분은 지금 이 부분이고요. 자, 출석 한 번 할 때마다 1,000원 적립금이 부여됩니다. 자, 이거는 쉽지 않아요. 그쵸? 내가 그래서 진짜로 출석 한 번 해가지고 공부하면서 이 습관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원래 공부는 다 습관인 거 아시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과제 미션인데요. 자, 과제를 100% 완주했을 때는 출석 누적 금액의 더블을 환급해드립니다. 자, 엄청 많이 주죠. 혜택을, 그쵸? 자, 그리고 여기 우수활동자 혜택 이건데요. 사실 이것까지 조금 욕심내서 노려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공부하시면서. 자, 계속 보겠습니다. 자, 리얼 후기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사실 모든 speaking 수업은 다 피드백인 거라서 피드백만 받는 걸로도 사실 어마어마한 건데 지금 여기서는 적립금까지 주니까 동기부여 확실히 되겠네요. 그렇죠?
자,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이겁니다. 아시겠죠? 토익스피킹 AL부터 AH 달성이고요. 자, 그리고 내려가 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이벤트 참여하기인데요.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고 이벤트 참여해보시면 더 큰 동기부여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쭉 한번 봐주시고, 자, 그리고 저희 다시 이제 PPT 넘어가서요. 자, 우리 아까 여기까지 같이 봤고요. 자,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11월 14일 얼마 안 남았어요. 그쵸? 4일? 4일 남았어요. 4일. 그래서 내가 지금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점수를 따야 되는데 이번에 딸까 말까 좀 고민 중이에요. 그러면은 개강 전에 이번에 쿠폰 받으신 김에 챌린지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학습 미션 이런 걸 다 수행하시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신청은요, 저희가 14일 날 딱 시작하는 거라서 그 전까지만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작 전에 신청하셔가지고 같이 혜택 보시고 완강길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거는 지금 자, 스케줄 보시면은 14, 15, 16, 17 우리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월, 화, 수, 목 동안에 인강 열심히 들어요. 숙제도 해요. 미션도 해요. 그리고 나서 금요일 밤에 저와 함께 라이브 특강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수강생 대상, 지금 1기 대상으로 특강을 진행하는 거고요. 자, 이 특강에서는 이제 답변 방향에서 제가 전체적으로 보고 나서 이런 부분들 더 꿀팁 같은 거 설명드리고, 그리고 가장 잘하신 분들 답변도 골라가지고 예시로 좀 들려드리고 이걸 하거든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둘째 주는요, 똑같습니다. 9강에서 10강, 11강에서 12강, 13, 14, 그 다음에 15강 이렇게 듣고요. 자, 4일 동안에 내가 열심히 혼자 공부해요. 미션 받고 리워드 하고, 그쵸? 그러고 나서 금요일 날에 또 마지막 이제 종강이겠죠. 그때는 그거 특강, 라이브 특강 2회차를 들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숙제 보내주시고 과제 수행 매일 하고 나서 그 다음 밤까지 피드백 받고 이게 계속 이렇게 티키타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숙제하실 때도 내가 혼자 한다는 느낌이 좀 적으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수강 후기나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케어 하나는 열심히 해드리거든요. 자, 그래서 애정 넘치는 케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거. 자, Q&A 타임이고요. 질문 있으시면은 채팅창에 남겨주셔도 괜찮고요. 채팅창에 올려주시는 동안에 제가 미리 사전에서 우리 사전 신청 때 받았던 채팅, Q&A 그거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질문 있으시면은 채팅창에 이렇게 남겨주시면, 그리고 채팅창에 더 많이 남기면 남길수록 우리 스타벅스 쿠폰, 커피 쿠폰, 기프티콘 나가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미리 받았던 사전 신청 질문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레벨 8을 받는 방법은? 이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조금 더 이해에 도움이 되시라고 점수를 조금 올려놨거든요. 지금 예전 레벨 8, 우리 개편됐잖아요. 그쵸? 그리고 나서는 900에서, 190에서 200이거든요. 레벨 8은 AMAH라고 보시면 돼요. 자, 레벨 8 같은 경우는 내가 진짜 암기라든지 이런 거를 진짜 빠짐없이 되게 꼼꼼히 하신 분들이 대부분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억양이라던가 특히 문법 부분도 많이 잡아 있는 부분들, 그리고 기본적으로 문법 실수라든지 이런 게 많이 잡힌 분들이 대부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들었을 때 막힘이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190에서 200 같은 경우는. 자, 그래서 답변하실 때 190에서 200을 목표로 하려면 일단 제 인강에서는 지금 시험 위주로 계속 저희 같이 시험 보고 피드백 받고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거를 정말 많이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시험을 최대한 많이 보면 볼수록 우리가 시험장 가가지고 내 실력이 100% 가까이 나올 확률도 높아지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오프라인 강의에서 이제 강남에서 지금 수업을 할 때 보면은 첫 시험에서 점수가 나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면 시험장 가면은 내가 할 수 있는 그 100%가 나오기가 진짜 힘들어요. 시험장 분위기도 있고 그날의 컨디션과 공기와 분위기와 이 모든 게 다 들어가거든요. 사실 시험장에서는. 그래서 첫 시험 말고 여기서는 지금 레벨 8 정도면은 사실 시험을 몇 번 보고 나서가 사실 거의 가능한 점수라고 보시면 돼요. 100% 한국에 사셨던 분들을 기준으로요, 지금. 자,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답변해드리면요. 영어 회화 일상 대화 수준으로 말하기가 간절한 목표인데 토스 AL 160에서 170 취득하면 많이 도움이 될까요? 라고 하셨어요. 자, 우리가 영어 회화 수업을 들어보신 분들은 아마 느끼실 거예요. 근데 영어 회화도 다 패턴의 암기예요, 우리가. 자, 예를 들어서 뭐 be about to be 이런 거 암기해가지고 자, I am about to eat. 나는 막 먹으려는 참이야. I am about to Call someone, 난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 참이야. 이런 부분들 다 패턴을 문장을 암기해가지고 그걸 또 대입해가지고 말로 뱉는 게 대부분입니다. 근데 그거랑 가장 비슷한 게 사실 우리 speaking 시험이에요. 우리가 speaking 시험은 문법 틀리는 걸 많이 방지를 하기 위해서 암기를 많이 진행을 해요. 그래서 왜 암기 템플릿 이런 거 암기 템플릿 같은 게 있고 그 다음에 네이버 카페도 제가 올려놨는데 막 암기 책자 이런 거 PDF 같은 거 있어요. 그런 게 있는 이유가 다 암기 베이스로 들어가야지 단기간에 그리고 더 큰 효율로 speaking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일상 회화, 지금 영어 회화를 목표로 하시면은 내가 사실 영어 회화라 그러면 계속 길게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계속 쭉 사실 영어 공부는 평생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느낌일 건데 내가 목표를 토스로 잡았어요. 그러면은 뭔가 목표치가 하나 생기기 때문에 공부하시는데 더 그 목표 보면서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 동기부여죠, 일종의. 그래서 이제 챌린지에서 리워드 드리고 그렇게 진행하는 거고요. 그런 다 동기부여기 때문에 저는 확실히 사실 토스를 먼저 공부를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요. AL-AH 목표는 아니고요. 토스 입문자인데 들어보려고 합니다. 입문자도 가능할까요? 라고 하셨어요. 자, 지금 제 거 인강 같은 경우는 시험 베이스예요. 그렇죠? 내가 시험을 같이 한번 풀어보고 그거 예시 답변 보고 꿀팁 보고 이런 거기 때문에 자, 토스 입문자도 우리 시험장 가서 시험은 봐야 된다. 그렇죠? 봐야죠. 그래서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토스 입문자셔도 내가 목표하는 점수가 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실 건데 내가 목표치가 점수가 좀 높아요. 그랬을 때는 더 고급 어휘, 제 인강에서 알려드리는 더 고급 어휘 위주로 좀 암기해 주시면은 확실하게 점수 올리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일단 시험을 같이 열심히, 인강이지만 같이 열심히 보고 제가 피드백을 진행해드리는 거라서 확실하게 사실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일단 시험장 가서 아, 내가 진짜 시험장 가서 너무 떨려서 망쳤어요. 이런 느낌은 덜 받으실 겁니다. 그건 확실할 거예요. 자, 그리고 질문 주신 거 지금 한번 볼게요. 학기 중이라 다음 주부터 공부 시작한다고 하면 올해 공부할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암기를 하루 몇 시간 해야 할까요? 라고 하는데 그 암기는 사실 방법에 따라서 조금 다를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제가 지금 현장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건 직장인 분들이 대상인데 저녁 수업이라서 자, 근데 특히 분들은 이제 진짜 딱 각 잡고 앉아가지고 공부하고 암기하고 이럴 시간이 많이 없으셔요, 대부분. 그래서 오며 가며 이제 암기하시고 지하철에서 조금씩 암기하시고 이런 짜투리 시간을 조금 활용을 하시면 저는 사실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로 하실 때 이제 암기를 몇 시간으로 정해놓고 딱 암기를 하시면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셔요. 근데 토스 원래 시험 목표로 하는 이 시험 영어가 멘탈 care가 좀 중요해요. 그래서 몇 시간으로 정해놓지 마시고 내가 오늘 몇 페이지에서 몇 페이지 아니면 이 표현에서 이 표현까지는 오늘 안에 그냥 다 봐야지 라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암기를 하실 때 막 쓰면서 외우는 것보다는 지금 speaking 시험이기 때문에 읽어보고 말해보고 그리고 들어보고 하시면서 계속 shadowing 느낌으로 하시면은 왜 우리 노래 가사 계속 들으면 그냥 외워지잖아요. 그쵸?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더 스트레스 덜 받고 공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또 질문 있으시면 올려주시고요. 자, 보면은 그래서 제 거 인강은 그래서 결론은 입문자이든 아니든 상관은 없다. 우리 다 목표치가 있으니까요. 자, 질문 하나 더 주신 거 보고요. 넘어가 볼게요. 시험 보다가 외운 걸 까먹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하셨는데 그거는 이제 기출 문제를 계속 풀어보시면서 기출 베이스의 문제들을 기출 변형 이런 거 풀어보시면서 내가 암기한 걸 뽐내는 느낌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이제 문제가 나왔을 때 아, 내가 적용할 수 있는 template들이 머릿속에 이렇게 차라락 하면서 내가 아, 이거 써야지 저거 써야지 이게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외운 걸 까먹었을 때는 이제 최대한 패턴 위주로 가는 건데요. 그리고 내가 문장을 이제 암기를 하셨더라도 그 암기 베이스를 문장만 통으로 갖다가 딱 넣는 느낌이 아니고 걔를 응용하는 느낌으로 가시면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얼마 전에 파고다 인강 그 쇼츠로 제가 올렸던 부분인데 뭐 something is everything to me 라는 표현이 있어요. 무엇 무엇 주어는 내 모든 것이야, 내 전부야 라는 표현인데 자, 내가 something is everything까지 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랬을 때는 to me, for me 다 빼버리고요. Something is everything. 그냥 그렇게 음만 뚝 떨궈가지고 문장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조금씩 임기응변이라 그러죠. 내가 사고에 대처하는 거 이거를 조금 배우실 수 있어요. 인강 들으시면서 실전 시험처럼 계속 앞에서 눈앞에서 초가 떨어지고 실제 시험 화면처럼 다 나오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실 겁니다. 인강 같이 들으면요. 네. 또 질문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한번 넘어가 볼게요. 벌써 2분밖에 안 남았네요. 이제 저희 마무리 할 거고요. 스타벅스 기프티콘 당첨자, 발음이 안 나오네요. 당첨자 세 분 아마 추첨하셔가지고 이제 담당자님께서, 관리자님께서 알려주실 거고요. 자, 당첨자 분들께서는 11월 13일까지 줌 참여자명, 성함, 휴대폰 이렇게 해가지고 파고다 인강 홈페이지 고객센터 1대1 문의에다 제출해 주시면은 아마 조금 기다려 주시면은 일정 기간 후에 그게 문자로 아마 발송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해서는 그 1대1 문의에다가 꼭 제출해 주시고요. 당첨자는 이제 관리자님께서 아마 뽑아주실 겁니다.
자, 보시면요. 그래서 전략 특강인데 피처링 해가지고 우리 챌린지 설명까지 같이 드렸고요. 자, 관련해가지고 챌린지 관련해서 이제 샘플 영상도 파고다 인강 유튜브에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강의 맛보기 전체 회차 다 나온 거 있죠. 강의 맛보기도 올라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아, 이런 수업이구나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한번 잡으시고 그리고 신청하셔가지고 그 쿠폰 받으신 거 있죠. 그거 신청하셔가지고 수업 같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장 이제 4일 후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혹시 이제 고민 중이시면은 고민할 시간이 없어요. 아시겠죠? 바로 신청하셔가지고 일단 공부는 결제하고 참여해가지고 동기부여는 제가 드리는 거니까 그거는 내가 끝까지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은 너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고생 많으셨고 관련해서 파고다 인강에서 영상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쇼츠에서도 유용한 표현 같은 것들 많이 알려드리니까요. 그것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링크 보시면은 이제 링크 눌러보시면은 거기 이제 밑에 링크 보시면은 그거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이제 신청하는 거 나와요. 그러니까 그 신청하는 거 화면도 한번 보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시간 4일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1기 시작할 때 일단 시작하시는 거 먼저 추천드립니다. 동기부여는 제가 드릴 거예요. 그리고 파고다 인강에서 드릴 겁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클레어였습니다.